물려주며 예수 잘 믿고 그리스도 안에서 복받는 나라를 물려주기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뜻을 모아서 이렇게 40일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힘차게 아멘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그는 물가에 심긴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창창하며 가무는 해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한 같으니라.
아멘.
너를 박해한 자로 내가 너를 박해를 받게 할 것이요 너희를 모욕을 한 자로 너를 모욕을 하게 하시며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나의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는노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라.
아멘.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아멘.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내가 찾아도 너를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허무한 같이 되리니 이는 나이와 너희 하나님이 내 오른손을 붙들고 내게 이르기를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아멘.
네 모든 적을 네 앞에서 멸하신즉 내가 세상에서 존귀한 자 이름같이 네 이름을 내가 너를 존귀케 만들어 주리라.
아멘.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케 하시며 너를 지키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아멘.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내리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아멘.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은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아멘.
그 우편손은 장수가 있고 좌편손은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 적정은 다 평강이니라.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서는 다시 그리로 가지 않고 토지를 적셔서 싹이 나게 하며 열매가 맺게 하여 포장하는 자의 종자를 주며 없는 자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내게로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아멘.
말씀대로 나날이 형통의 역사가 있기를 바라면서 성신앙송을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억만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이 그 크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인도 보호하심이 오늘 기도에 참여한 여러분 위에와 우리 대한민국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풍성한 부흥이 임해야 이 땅에 또 부흥을 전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40일 작정을 하나님 올려드립니다. 한국교회와 나라 민족 4월 15일 날 또 총선 있죠. 여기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아버지 선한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볼 뿐입니다. 그죠? 그래서 정말 이 땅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우리 865장 한 장 드리시면서 여기 나와 있어요. 주님 가신 길. 찬송가가 아니라 이건 복음성가입니다. 주님 가신 길 우리 드리면서 우리 한번 주요 삼창으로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아버지 주님 믿습니다.
주님 가신 길 십자가의 길 괴롭고 무거웠던 길 골고다의 거친 언덕길 진실이신 주님의 은총
아버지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죄인 위해 고난 받으셨네. 이 세상에 생명 주시기 그렇게도 원하셨던지 우리에게는 다시 면류관 머리에는 붉은 창자국 손과 발목 다 찔리신 그치신 주님의 모습 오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죄인 위해 고난 받으셨네. 이 세상에 생명 주시기 그렇게도 원하셨던지 마른 눈물 가는 목마름 피고치던 십자가 위에 하늘 향해 호소하시고 버림받은 주님의 영혼 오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죄인 위해 고난 받으셨네. 이 세상에 생명 주시기 그렇게도 원하셨던지 우리의 생명 주께 드리네. 나의 자랑 십자가일세. 나의 생애 주님 가시사 주님 영광 나타내소서. 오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죄인 위해 고난 받으셨네. 이 세상에 생명 주시기 그렇게도 원하셨던 길.
아멘. 우리 주여 삼창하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아버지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회개의 문을 내려주옵소서. 우리의 대한민국에 회개의 문을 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동남북부에게 회개의 문을 내려주시옵소서. 전 세계에 회개의 문을 내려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누구이오며 주의 성산에 사느니 누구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요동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아멘.
사시는 여호와 전능하신 우리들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을 올리옵나이다. 성삼위 홀로 한 분이신 우리들의 하나님 아버지께서만이 영광, 존귀, 찬양, 높임을 세세 무궁토록 홀로만이 받으시옵소서.
아멘.
택하신 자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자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자들을 영화롭게 하신 우리들의 하나님 아버지, 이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입은 저희들 아버지 구별하신 기뻐하시는 성전에 불러 모아 안보를 위하여 비상구국 기도회를 갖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하나이다. 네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시행하리라 말씀하셨사옵니다.
아멘.
저희의 간구하는 모든 간구와 저희의 모든 것을 살피시고 주여 불쌍히 여기시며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역사 이 나라 민족 위에 이루어 주옵소서.
아멘.
4.15 총선이 아버지 2주도 못 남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누가 누군지 알지 못합니다. 오직 사람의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을 살피시는 주여, 아버지 인도하셔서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자들이 선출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그들이 바른 정책을 펼치게 하시고 요소 요소에 배치되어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하여 정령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행하는 일꾼들이 선출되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패닉 상태에 놓여 있지만 아버지께서 특별히 사랑하시는 이 나라 아버지 하나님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것을 감사합나이다.
아버지.
이 나라 아버지 이번 기회를 통하여서 아버지 위기가 아버지 하나님 오히려 기회가 되게 하시고 할렐루야, 이번 기회에 인간의 연약함을 깨닫게 하시고 많은 자들이 주 앞에 돌아오는 역사 이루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에 아버지께서 10가지 재앙을 그들에게 안겨주실 때 아버지 고센 땅을 극진히 보호하셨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주를 사랑하는 백성들, 아버지 중세의 아버지 흑사병에서도 아버지 하나님을 따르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사랑하던 자들은 아버지 하나도 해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역사가 그것을 증명합니다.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따라 살 때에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나라 민족으로 구별하시고 마지막 때에 아버지 제사장 나라로 부르신 이 나라 통하여 5대양 6대주로 주의 복음을 마음껏 전하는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자유민주주의 안에서 자유시장 경제 속에서 예수 안에서 남북이 하나 되는 역사 이루시고 이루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영광 홀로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이 길에 하나님의 나라를 훼방하는 악한 무리가 있습니까? 대적자가 있나이까? 하나님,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아버지 대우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악의 무리는 반드시 아버지 하나님 그 결말이 끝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서 이 나라 이 민족 어느 누구도 아버지 하나님 구렁텅이에 빠지는 것을 원치 아니하시는 하나님, 회개할 기회가 있을 때에 주 앞에 나와 회개하며 주를 모시고 아버지 예배하는 자들이 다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1907년 장대현 교회에 아버지 부어주셨던 늦은 비의 성령이 아버지 다시금 이 땅에 회복시켜 주셔서 놀라운 역사, 성령의 역사가 아버지 불같이 아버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들불과 같이 번져나가는 역사 주여 이루시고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온전히 기도드리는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아버지 하나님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응답으로 나타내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을 증거하실 말씀의 사자님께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저희에게 필요한 말씀, 생명의 말씀을 전하실 수 있도록 주여 주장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40일 기도가 마치는 그날까지 오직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을 관할하셔서 기쁨이 넘치며 생명이 넘치는 이 자리가 되게 하시고 할렐루야, 주님 마음을 시원하게 하여 드리는 구국 기도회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강사라 목사님 위에 한량없는 은혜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 일 감당하실 때 조금도 피곤치 않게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온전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부족하고 허물 많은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셔서 오늘 저녁에 이렇게 기도의 제단을 쌓게 하시고 부르짖는 목소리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뜻을 알고 우리의 소원을 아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평화로운 미래를 후손들에게 물려주며 정말 잘 살고 복된 나라를 물려주며 예수 잘 믿고 그리스도 안에서 복받는 나라를 물려주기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뜻을 모아서 이렇게 40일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저희들의 있는 처소에서 저희들의 가정과 일터와 손대는 범사를 복을 주시며 저희들의 소원들이 기도를 통해서 응답되게 하시고, 하나님 특별히 이슬람의 정체를 바로 알고 그 악한 영에 속고 있는 사람들을 많이 돌아오게 해서 주님께는 영광이요 저희들에게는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 은혜를 감사해서 그 감사를 적은 예물로 표현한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이 쓰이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저희 예물 드린 손길마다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고 저희들의 삶의 범사가 복되게 하시며 순간순간 하나님과 동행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건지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시는 은총의 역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경배드리고 남은 여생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충성되이 살기로 다짐하고 돌아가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사랑하는 권속들과 저희들의 가정과 일터와 범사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셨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께서 우리의 빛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밝은 빛으로 향하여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권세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가 비록 소수가 모여서 주님 앞에 애꿎게 기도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이 소수 한 분 한 분들이 주님 앞에 큰 용사로 쓰임받고 우리의 모든 기도를 통하여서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또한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또 우리뿐만 아니라 전국 방방곡곡에서 민족과 나라를 위하여 애꿎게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많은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분들의 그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이 땅을 주님의 뜻대로 세워주시기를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결단코 이 땅이 이 나라가 좌파로 넘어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 오직 자유시장 경제로 또한 뿐만 아니라 복음화 통일, 평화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전쟁 없이 통일되되 그러나 우리는 복음화 통일되어야 됩니다. 아버지 우리 말세에 아버지 우리 민족이 정말 주님께서 맡겨주신 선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민족으로 세움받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그리하기 때문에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이 아버지여 이 환난과 이 고통을 넉넉히 감당하고 이길 수 있는 또한 힘을 주시기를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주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주님께서 이렇게 환난을 주실 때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정말 우리 모두가 각자 주님 앞에서 통회 자복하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이 민족이 나아갈 길을 주님께서 밝혀 보여달라고 우리가 땅 깨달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주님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기를 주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도 또한 귀한 아버지여 또 주의 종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또 주시는 큰 은혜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바로 세워지는 귀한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여, 지금 처음 시작입니다. 아버지 아직도 오시지 못한 분들 계시다면은 아버지 발걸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재촉하여 주시고 마치는 시간까지 오직 주 성령께서 이 시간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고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